자, 생과 생쥐의 한판 시작해볼까?
화장실 좀 다녀옴. 인배 당해주지 마요. 알았어.
자기야, 침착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새끼 이거 나랑 한판 해보자는 거야 이거? 비둘기 새끼 이거?
힘은 잘 계산해서 써야 해.
머리가 엄청 조그맣네 비둘기.
내 똥에 빠져나갈 순 없지.
스카이 콩콩 통 통 통. 좋아요. 넬름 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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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리.
이 정도 수준의 전투를 막아주다니.
비늘이 뭔가 펄해가지고 나쁘지 않아.
불가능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와, 야, 혓바닥 색깔 봐. 혓바닥 색깔 극혐이다. 파랑색이 파랑색.
척추가 없다고 필요 없어.
옆에서 보면 더 극혐이죠?
유연하다고? 그럼.
<clears throat> 페인트 사탕. 페인트 사탕 아시네? 나 초등학교 때 나온 건데, 페인트 사탕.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페인트 사탕이랑 맥주 사탕 그런 거. 맥주 사탕은 잘 안 좋아했고 내가 페인트는 좀 많이 먹었죠. 페인트는 뭔가 맛이 있었어. 근데 그게 엄청 안 좋았잖아, 솔직히. 좋진 않았어.
독사를 건드리면
콜라도 먹을만 했고 맥주 사탕은 별로 안 좋아했어. 이거 세 마리 먹고 갈게요. 야, 뭐야, 씨발, 이 새끼 뭐야, 이거. 아니, 씨발, 이거 어떻게 알았어, 이거.
너 죽어라.
어? 우리 선레드야? 아닌데? 어, 뭐지, 이거, 씨발, 이 새끼? <laughs> 아니, 잠깐만, 이거 아닌데?
비밀은 보다 날카로운 법.
이거 어떻게 알았어, 이거? 아니, 이거를 카시오페아가 먹는다는 거 어떻게 알아? 카시오페아는 이걸 먹는다는 건 나밖에 안 먹는데, 장승배기밖에 이걸 먹지 않는데, 와, 오반데?
춤에서도 날카롭게 만들어지지.
저걸 어떻게 견제를 오지? 와, 오바다, 이거 좀. 이거는 알 수가 없는데, 왜냐면은요, 카시오페아로 탑을 갔을 때 이 세 마리를 먹는 거는 나밖에 안 먹어요.
조심해.
저밖에. 왜냐면은 <laughs> 저걸 먹는 사람이 없는데.
퍼스트 블러드.
아, 대단하네. 대단해. 장승배기라는 걸 아는 사람인가? 이건 알 수가 없는데, 진짜 인간적으로. 심했다, 심했어. 아, 견제당해가지고 랩 딸리네.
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
어디 갔어? 약간 의문점이 들지만은 어쩔 수 없죠 뭐.
조금만
견제를 당하면 당하는 대로 해야죠 뭐. 파밍하면 엄청 좋다 저거. 좋은데? 사실 저만은 좀 강하게 나가고 싶을 때.
마.
근데 저는 top에서는 어지간하면 텔포를 들어요. 어지간한 애들이 아니면은 텔포 들어줘요. 텔포가 너무 변수가 커서
모든 문제는
bottom이 좋지 않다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허, 좋지 않아.
날 떨쳐내기 힘들걸? 발밑 조심해. 다들 뭘 원하는지 난 알고 있어. 이리 와서 해.
카시 top도 괜찮고 미드도 괜찮아. 둘 다 괜찮아, 둘 다. 우린 용 먹었으니까 뭐 이득이라고 생각하면 되지.
적들을 가까이. 난
아, 나 뒤지겠는데 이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씨, 빵태원. 아, 약간 에바쳤다. 아쉽네. 너무 앞으로 갔다. 빵태원이 집을 가지도 않았는데 너무 앞으로 갔다. 실수, 실수. 빵태원이 집을 간 다음에 들이대야 되는데.
그게
탑카시는 라인 관리만 잘하면은 근데 그렇게 힘들진 않을 수 있어. 괜찮아, 할만해. 근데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힘들 수 있죠. 왜냐면은 제가 플래시가 빠져버렸고 라인도 좋지 않은 상황이라면은 리븐 오면은 힘들 수 있죠. 아니, 레벨 차이가 나서 견제를 당해서 초반에 어이없네 진짜. <laughs> 제이스가 저 위에서 올 줄은 꿈에도 생각을 못했네요. 제가.
폭력은 늘 난잡하지.
야스오는 힘들어요, top에서. 힘든 게 당연해요, 당연해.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 Nice shot. <coughs> 플래시까지 빠졌고. 좋았다. Nice. Mid 잘하네. 마오카이도 무리한 거지. 방금은 들어왔으면 안 됐어. 들어왔으면 안 됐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 난리 났다 지금. Bottom 난리 났는데. <clears throat>
오, 내 도움을 필요로 하는 곳이 있다.
노틸러스 2death, 11호 1death, 총 3death. 좋지 않군.
간절히 원하는 게 원하게 만들어줄까?
좋지 않구만. 다들 식사를 하셨나요? 지금 저녁 먹을 시간이지 않아? 딱? 7시에서 8시 사이? 일요일날에 저녁 먹을 시간. 뭐 먹고 있어요 오늘?
보니까
오늘 날씨도 꿀꿀한데. 아, 이거 아이템 차이 난다. BF 나왔네. 우리는 <laughs> 롱 소드 2개?
내가 뭘 줄 수 있을지 생각해봐.
아, 대점령님 또 초콜릿 5개 감사합니다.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
닭볶음탕, 아, 닭볶음탕 좋지. 좋지. 닭볶음탕 좋지. 710.
적들을 가까이.
빵태원이 6레벨 됐죠?
난
그러면은 직선이나 뭐 그런 걸로 오진 않겠. 야, 이쯤에 떨어지겠네? 떨어진다면은. 나 뒤지겠는데, 그러면? 블루 먹었어? 뭐야, 이거?
비밀.
아! 진짜 개고통이네. Bottom에서 쟤네가 유리하니까 나올 수 있을 플레이죠. 이게 저쪽 bottom이 이기고 있지 않는 한 나오지 않는 플레이거든. 채팅 복사하는 거는 그 한글 문서 하실 때랑 똑같이 하면 돼요. 컨트롤 C, 컨트롤 V.
간절히 원하는 게 있어? 원하게 만들어.
죽었다, 이거. 아, 오케이, good good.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가 하나 날라왔는데, 방금. top으로. 시간 되시면은 PC로 보고 계신 분들 한 번씩 써주세요. PC로 보고 계신 분들. 제 방송 가면은 베비 추성글 양식이랑 다 있으니까. 모바일로 보고 있으면은 쓰지 말고, 귀찮으니까. 베비 아니에요.
쌀 중
아, 난리 났다. 3데스야.
나 물어.
난리 났네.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요. 마나를 돌려주고 최대 마나의 3%가 오히려 차요. 그래서 마나가 차게 되죠, 오히려. 지금 이제 딱 보면은 마나가 39가 찬다고 나와있죠? 39. 파란색으로 나와있어요.
내가
bottom이 너무 안 좋은데?
응?
bottom이 너무 안 좋네. 카시가 좋아요? 럼블이 좋아요?
끝.
하기 나름이지 뭐. 럼블도 나쁘지 않아. 정당한 연관관에. 아, top 뽀사지면 안 되겠는데 이거.
척추가 없다고? 필요 없어.
top 타워 많이 뽀개졌구나 이거.
유나.
아씨, 부담되는데 이러면.
폭력은 늘 난
나 텔포 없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개망이야.
적이 미쳐날
안돼. 빼야돼. 나 텔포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금 저거는 용어 갔으면 안 됐어. 욕 자체를 시도를 했으면 안 됐어 애초에. 아, 이거 빵태원 떨어질 거 아니야 이거.
당하거나 그게 세상 이치지.
마나 없구나. 됐다. 네, 집밥님 어서오세요. 그래서 어차피 죽는 거면 목숨 걸고 용을 먹었어도 뭐 나쁘지 않았는데 지금 bottom 상황 자체가 나빠서 안 좋아서 그래서 부담이 많이 되죠 아무래도.
오케이, 데미지 좀 주고요. 텔포를 뺐기 때문에 아무래도 집을 갔다 오겠죠? 그러면은 한 라인 손실 보게 되고. 빵테온 bottom 쪽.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laughs> 이거 좋지 않은데? 안 좋은데?
발밑 조심해.
375원이야? 에이씨, 그냥 가자. <clears throat> 봇이 너무 터졌다. 너무 터졌다. 너무 터졌어.
날 떨쳐내기 힘.
나를 무는 챔피언도 가뜩이나 많은데 힘들겠네.
자기야, 침착해.
빵테온 궁극기 썼지? 방금. 밀어도 되겠다. 신발을 헤르메스를 무조건 가야 될 것 같고, 제가 볼 땐 쓰레쉬가 top 한번 올 것 같거든요? 지금?
작은 속삭임 하나로 시작해.
쓰레쉬가 지금 기동력 샀냐? 아, 아, 씨발, 짜증나. 진짜 미치겠네. 아, 여기저기서 너무 괴롭힌다. 너무 괴롭히는 거 아니야? 여기저기서? 날 너무 괴롭히는데, 이거? 아, 그냥 얘 마오카이한테 궁극을 쓸걸. 근데 궁극이 씹힐까봐 안 썼는데, 어디서 여기저기서 다 와버리네. 그냥 top으로. 아, 힘들어버리네 이거. 힘드네.
죽어서도 날 잊지 못하게 만들어주지.
아, 미니언 되면, 아, 씨발 진짜. 아, 진짜 개멘붕이다. 아, 진짜 씨. 여기저기서 괴롭히니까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내가 마오카이한테 질 순 없거든. 절대 질 순 없는데.
아군
Oh my god.
더블 킬.
<laughs> 터졌다.
다들 뭘 원하는지 난 알고 있어.
힘은 잘 계산해서 써야 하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건 내가 무난하게 캐리할 수 있는 각인데 진짜 마오카이 상대로 내가 밀리는 게 없어서 아무리 빵태가 온다고 해도 무난하게 캐리할 수 있는 판인데 좀 아쉽네.
내가 뭘
아, 이거 부캐예요? 부캐야. 본캐 아니에요. 본캐 카시 저격밴이 심해서. 근데 어차피 그렇게 크진 않을 텐데 폭이. 끝났다. 아, 멘탈이 나가는 건 아니야. 어차피 지든 이기든 한 판 지면 되는 거라서. 애들은 멘탈이 나간 거 같네, 우리 팀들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
야, 근데 나 제이스가 이거를 온 거는 좀 이해가 안 된다. 진짜.
모든 이때와
제이스가 이거를 견제를 온다는 거는 약간 이해가 안 돼. 그거는. 다른 거는 다 이해가 되는데, 제이스가 초반에
죽어서도 잊지 못해.
칼날부리를 견제를 온다는 거 자체부터가 난 이상해서 좀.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제이스 자꾸 불러? 없는 거 같은데, 지금. <clears throat> 아, 있구나, 호카시님. <clears throat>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들 뭘 원하는지 난 알고 있어.
저거 어떻게 안 되나, 저거? <clears throat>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야야야. 야야야야야.
제압되었습니다.
어우씨, 야, 못 잡을 뻔했다.
간절히 원하는 게 있어.
이거 못 잡았으면 큰일 났지.
예.
큰일 났어, 큰일 났어.
곧 나올게.
빵태에 떨어지진 않겠지?
잠깐만 기다려.
설마. 근데 노틸러스가 너무 터졌다. 노틸러스 자체가 너무 터졌네, 쟤.
가까이.
너무 많이 죽었는데?
난 더 가까이.
좋지 않네. 아, 홍카님 치킨 시켰어요? 아, 맛있겠다. 아, 나 밥 먹어야 되는데. 밥 뭐 먹지? 에휴, 뭘 뭐 먹냐, 그냥. 계란이랑, 어? 계란 한 2개 해가지고, 뭐, 밥이랑 해가지고, 참기름이랑 간장이랑 해서 비벼 먹어야겠다, 그냥. <laughs> 어? 집에 별것도 없는데, 뭐, 씨. 그렇게 먹어야지, 뭐. 아, 치킨은 너무 기름져.
파괴되었습니다.
수많은
야, 어딨어? 이거 어딨어? 안 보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이 게임 이거 모르겠는데?
잠깐 떠날 뿐.
포탑을
이 게임 모르겠는데, 이러다가, 어? 게임 모릅니다, 이거, 이러다가. 몰라요. 나 지금, 내가 못 큰 것도 아니고.
잘 계산해 하지.
킬 다 주워 먹었어, 나 지금. CS가 애초에 나쁜 것도 아니고. 아지르 CS 200개에다가. 이거 잘 먹었네, 아지르. 잘 컸네.
폭력은 늘 난잡하지.
저 26이요. 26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카시, 이거는 사이렌 카시오페아예요, 사이렌. 사이렌 카시오페아.
이거 이기겠는데? 진짜 이기겠는데 이거? 왜냐면은 아지르도 잘 컸고 나도 잘 컸거든. 게다가 지속딜링 챔피언 그 마오카이 같은 애들을 잘 잡는 애들이라서 우리가 빵태원 마오카이 쓰레쉬가 들어오는데 카시가 석화만 잘 쓰면은 어마어마하거든요.
내가 할게.
이길 것 같아. 이길 것 같아.
모든 문제는 기회가 되지.
다음 템은 조냐를 가면 될 것 같고. 와드 왜 이리 많아.
비밀은 칼날보다 날카로운 법.
마오카이도 1대1로 내가 질 것 같진 않고 1대1로는 절대 안 지죠. 마오카이한테 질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빵태원이 개입한다는 게 문제인데 마오카이랑 맞짱을 뜨다가.
돈은 보려고 위한 수단에 불.
그래서 솔킬 자체를 노려보는 거는 오바죠.
내가 뭘 줄 수 있을지 생각해봐. 날 떨쳐내기 힘들걸?
1700원.
이용하거나
어? 이거 모르겠다. 진짜 모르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고 싶어도
야, 바론각.
척추가 없다고? 필요 없어.
바론각.
유연하다.
바론각인데 이거?
그럼.
괜찮. 바론각이잖아. 게임 다 따라왔네. 다 따라왔네요. 헐, 대박. 승기 잡았는데 진짜? 야, 얘들아.
노력을 인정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내 관심을 필요로 하는 곳이 따로.
승기 진짜 잡았는데? 대박. 빵템 방 궁 썼지? 오케이. 다 가져왔네, 게임. 역시 게임 몰라. 끝까지 해봐야 돼. 역시 끝까지 해봐야 돼.
조심해. 나 물어. 곧 돌아올게. 보고
역시 끝까지 해봐야 되죠, 게임은.
다들 뭘 원하는지 난 알고 있어.
있음. 줘도 돼. 줘도 돼. 상관없어. 줘도 돼.
내가 뭘 줄 수 있을지 생각해.
줘도 돼요. 미드 가자. 아지르랑 내가 poking하면 돼. 아지르도 엄청 잘 컸어.
폭력은 늘 난잡하지.
이거 그냥 밀겠는데? 그냥 밀어, 이거. 아지르 뭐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날 떨쳐내줄 수 있는 적들을 이용하거나 이용당하거나.
타워 좀 톡톡 쳐야 되는데. 아! Oh my god. 석화 봐. 미쳤다, 미쳤어. 석화 형씨가 미쳤다.
했습니다.
석화 형씨가 미쳤어.
더블
뭔데? 뭐야, 뭐해? 왜, 뭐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지? 11을 같이 마무리 좀 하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쨌든 이득 봤지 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쨌든 이득. 아, 조냐 좋구요. 조냐 좋고. 조냐 좋고.
오,
다 가져왔네요. 다 가져왔다 거의.
필요한 것이 따로 있네.
질 수가 없겠다 거의. 이거 라일라이 갈게요 그냥.
돈 권력은 수단에 불과해.
라일라이 가면 되겠다. 라일라이 가면은 쟤네 뭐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은데? 때론 탁감.
간절히 원하는 게
저는 텔포가 있으니까 간을 보면서 밀게요. top으로. Bottom 가, bottom. Bottom 가면 되잖아.
죽어서도 날 잊지 못하게 만들어주지.
리안드리는 안 가고 마지막 템은 그냥 데캡 가는 게 낫겠다. 데캡 정도?
발밑 조심해.
Bottom 밀어. 이거는 간 보면서 밀게요 저는.
밀어, 차근차근.
모든 문제는 내가 도사리고
뭐해? 뭐해? 뭐 하는 거지? 차근차근 밀면 될 텐데?
힘은
1차부터 차근차근 밀면 되잖아. 뭐가 문제야.
써야.
미드 밀리고.
내가 다 알아서 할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응?
카시 흡착 괜찮죠? 여기 있네, 애들.
보니까 좋아?
아, 석화 오졌다. 오졌어, 오졌어, 석화. 아까부터 석화가 그냥 아트죠, 아트. 아트 석화. 석화 가기 아트, 아트. 서렌! 좋습니다. 초반에 아무리 고통을 받아도 좋네요. 수고하셨습니다. 궁전멸이요, 궁전멸. 궁풀. 추천 한 번씩 해주시고. 20점 오르네? 많이 오르네. 딜량도 뭐 1등 좋구요.